현명한, 어, 현명하고 어, 지혜로운 방송 어, 이용재 티비입니다. 어, 그저께 어, 제가 어, 미국 중앙은행에 대해서 중앙은행이 어떻게 어, 지난 며칠 동안 어, 우한 바이러스를 어, 우한 폐병을 어떻게 대응하는지 어, 방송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월 십칠일 수요일 어, 아침입니다. 뉴욕 시간으로는 어, 미 동부 시간으로는 여덟 시 어, 오십사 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현명한 방송 어, 그리고 어, 지혜로운 방송의 이용재입니다. 어, Federal Reserve, 어, 영어로 하면 Federal Reserve죠. 어, 미국 중앙은행, 한국은 한국중앙은행, 중국은 중앙, 어, 중국, 어, 인민은행을 중앙은행으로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는 뭐 Federal, 각 주가 이제 뭐 오십 몇 개 주가 있으니까 이제 연방이라 해가지고, 어, Federal Reserve로 되는 거고, 같은 역할을, 한국은행과 같은 역할을 하는, 어, 은행이, 어, Federal Reserve입니다. 어, 일요일, 지난 일요일, 어, 그러니까, 어, 삼월 십오일 저녁에 그 미국 중앙은행에서, 어, 세 가지를 발표했는데, 첫째는 Federal Fund Rate, 그러니까 어, 은행, 연방은행이, 어, 은행들한테 이렇게, 어, 주는 이자를 영 점 영에서 영 점 이오까지로 낮추었습니다. 이것은, 어, 청, 어, 이천팔 년에 그, 어, 그 financial 위기, 뭐, 저기 뭐야, 리먼 브러더, 뭐 여러 은행들이, 어, 망하고, 뭐 많은 기업들이 그 cash flow 문제 때문에 망했는 그 저기, 어, 이천팔 년 십이 년 전이죠. 일어났던 그, 어, 그때 중앙은행이 대응했는 이자를 낮춘 은행끼리 중앙은행이 은행에, 일반 은행에, 어, 대출할 수 있는 이자가 영 점, short-term rate죠. 그래서 짧은 기간에 삼 개월, 오 개월 이런, 이런 기간에 그, 어, 어, 이자를 영, 영에서 영 점 이오 정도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laughs> 대출해 준다는 겁니다. 중앙은행이 일반은행한테 대출해 준다는 건데, 우리가 예를 보면은 어, 이천팔 년 십이월 십육 일에 영에서 영 점 이오 사이로 해줬고, 그러니까 어, 이천십팔 년 가장 또 지난 뭐 십이 년 동안 가장 높았을 때가 어, 저기 어, 어, 이에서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이오, 그때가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 일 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쭉 하다가 조금 내려오다가 그 지난 일요일 날 저녁에 어, 영에서 영 점 이오 어, 의 그 이자로 됐습니다. 이것은 의미하는 거는 어, 은행한테 이자를 중앙은행이 어, 낮게 해갖고 거의 뭐 제로 퍼센트에서 어, 그냥 무료로 빌려주는 것, 그 다음에 신용도에 따라서, 은행의 신용도에 따라서 영 점 이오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은행이 어, 자금 조달이 어, 낮은 이자로 하는데, 그러나 어, 그 중앙은행에서 받는 이자는 작지만 실제 mortgage나 뭐, 어, 집 대출, 그 다음에 상업용 건물 대출, 그냥 그 다음에 담보 없는 대출 이런 거는 어, 저가 또 prime rate에 의해서 움직이니까 또 뭐 옛날에는 뭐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작년에 뭐 그렇게 하다가 요새는 이제 집 mortgage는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뭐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다가 어 실제적으로 여러 그렇게 소비자들한테 가는 거는 어 이자가 그렇게 이제 어 사 퍼센트 mortgage, 뭐 오 퍼센트 mortgage 뭐 이렇게 이제 전부 mortgage가 움직이다가 그렇게 뭐 대, 대출이 뭐 크게 뭐 오십만 불, 육십만 불 넘어가는 것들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 어, 그렇게 하, 이제 했는데 이제 또 내려가니까 요새는 뭐 그 집 대출이 뭐 한 삼 퍼센트, 어, 뭐 삼 점 오, 뭐 삼 점 팔칠오 뭐 이렇게까지 낮아지는데, 어, 그런 네, 영향을 주죠. 실제 우리 소비자들한테, 한테는. 그러나 뭐 에스비에이 대출이라든지 그런 거는 뭐 아직도 뭐 한 사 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육 퍼센트 뭐 그 정도 될 겁니다. 아직까지 prime rate는 뭐 그렇게 변동 안 된 것 같고, 그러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prime rate 영향을 주겠죠. 그 다음에 둘째는, 어, 미국 중앙은행이 발표한 게 <clears throat> Unlimited short-term lending to twenty-four big bank. 그러니까, 어, short-term 어, short-term lending이라는 거는 단기로 어, 은행들한테 무한대로 그 이십사 개, 스물네 개의 큰 은행들한테 어, 단기, 그렇게 육 개월 이하, 뭐 삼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이하로 대출해 주는 거를 어, 한도 없이 해 준다는 겁니다. 어, 미국에는 한국의 은행 어, 저 시스템하고 달라가지고, 어, 한국은 뭐 은행들이 별로 안 되잖아요. 뭐 캐봐야 뭐 한 스무 개, 서른 개 되겠나. 뭐 그러나 뭐 저축은행 하면 뭐 오십 개도 안 될 거예요. 그러나 미국은 어 제가 알기로는 정확한 걸 뭐 오 근래 못 봤는데 옛날 financial 위기 전에는 만, 만 이천 개, 어 정도 됐는데 지금은 한 뭐 팔천 개, 칠천 개 정도 은행이 될 거예요. 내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뭐 내가 틀리, 구글에 쳐보시면 아실 거고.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어 뭐 한 이백, 어, 또 스물네 개 큰 은행에다가, 그렇게는 연방은행이 조그만한 뭐, 어, 커뮤니티 뱅크들, 로컬에 있는 뭐 한국계 은행이라든지 뭐 우리은행, 뭐 노아뱅크, 뭐 어, New Millennium Bank, 조그마한 조그마한 은행들에 대출을 할 수 없으니까 큰 은행들 스물네 개에 이제 거래를 하, 해주는데, 그런데 이제 어, 어, 한계 없이 그 대출해 준다는 것. 그래서 어, 작은 은행들이 그 스물네 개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리든지 뭐, 어, 저기 미국 뉴욕 월스트리트에서 빌리든지 해가지고 그, 어, 이제 대출을 쉽게 해줄 수 있겠죠. 그렇게. 그 다음에 셋째로는 어, 모기지 노트, 그렇게 시장에 깔려 있는 그 대출, 를 어, 중앙은행이 산다는 겁니다. 이 뜻은 어, 대출 한 한해 어떤 대출은 오십만 불, 어떤 대출은 백만 불, 어떤 대출은 뭐 ten million 달러, 뭐 천만 불 이런 대출을 어, 미국 중앙은행이 시장에 돈을 풀기 위해서 그 어, 대출을 각 은행으로부터 아니면 보험회사로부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뭐 그 비슷비슷한 준은행 같은 그런 데 구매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어, 돈을 푼다는 정책을 하면서 지금 이 어, 중국 음, 무한 우한에서 발생한 어, 이, 어, 이 전염병을 지금 이제 대처, 대처한다고 어, 음, 그렇게 대책을 낸 겁니다. 근데, 근데 뭐 부동산 대출이라든지 이런 게 낮아지니까 사람들이 집을 뭐 갑자기 많이 계약하고 그런 건 아니고, 왜냐하면 지금 뭐, 어, 코로나 바이러스 이게, 어, 저 우한 전염병이 너무 많이 퍼져 가지고 사람들이 집 보러 다니기 힘들겠죠. 그리고 또 뭐 내가 집주인이라도 집에 마켓에 내놔도 내가 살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와서 집 사러 집 보러 오는 것도 겁나죠. 그러니까 뭐 앞으로 이 어 무한 전염병, 우한 전염병이 어 없어 가라앉을 때까지는 부동산이 사고 팔고 하는 건 거의 어 불가, 불가능하지 않겠나. 심한 지역, 뭐 뉴욕이라든지 뉴저지라든지 어 워싱턴 state라든지 뭐 이런 데는 뭐 심하게, 그 다음 캘리포니아는 지금 거기도 심하죠. 뭐 그래 지금 됐으니까 집 보러 다니기 힘들 거고, 그러나 어 재대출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이자를 낮춰야 되니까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뭐 오 퍼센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삼 퍼센트로 낮출, 낮추니까 일, 이 퍼센트 그 이자라는 게 엄청나니까 그, 어, 왜냐하면 집이 뭐 오십만 불이면은 뭐 백만 불이면은 뭐 일 퍼센트 그러면은 일 년에 뭐 거의 뭐 만 불 이상을 절약하니까 어, 그런 것들을, 어, 하려고 재대출을 많이 하죠. 미국에, 어, 있는 모든 부동산들은 다 대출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뭐 대출 없이 집 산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 미국 사람들이, 어, 그, 그러고 바, 재정 설계 입장에서도 그건 좋지 않으니까, 그렇게, 어, 어때 다음 기회에 미국의, 어, 어, 부동산 대출이 어떻게 되는가 내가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지금은 하여튼 뭐 무한 전염병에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래서 부동산 대출이 이자가 낮아진다고 해서 지금 뭐 집거래가 집을 시장에 내놓으신 분 아니면 집을 살려는 분들이 지금 뭐 움직일 수 없으니까 사람 만나는 게 겁나니까 어 이게 이제 거래는 안 될 거고, 재대출, 기존에 있던 대출을 은행에 전화해 가지고 대출을 신청하고 이자를 낮추고, 그것도 뭐 이, 삼 개월 걸리지만 지금이 이제 그, 어, 좋은 기회다. 어, 재대출을 할 수 있는 이자를 지금 뭐 오 퍼센트 가지고 계신 분, 어떤 분들은 뭐, 뭐 사 점 오 가지고 있어도 뭐 삼 퍼센트로 낮춘 것도 일 퍼센트 되니까, 어, 차이가 나니까 그만큼 뭐 이자 부담을, 어, 줄이고, 그 매달, 어, 페이, 그 매달 그, 어, 원금하고 이자를 페이하는 게, 어, 이자는 작아지고 원금은 더, 어, 더 감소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뭐 오늘 아침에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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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니까 뭐 뉴욕은, 뉴욕주는, 어, 천삼백칠십삼 명이 지금 걸려가 그 저기 어 전염병이 걸려가 있고, 어 뉴욕시티, 어 five borough, 뭐 맨하탄, 브롱스, 브루클린, 퀸즈, 어 그 스탠 아일랜드 이런 데는 육백사십사 명이 걸려고 있고, 어 뉴욕시티 바깥에 전체 뉴욕 주, 주로선 칠백삼십 명, 특히 그 웨체스 카운티에 되게 심하죠. 거기에 어, 어, 유태인들이 많이 사는데, 유태인들은 어, 이 유태인 자기 그, 어, congregate, 그렇게 교회에, 유태인 교회에 모여갖고 노래 부르고 밥 먹고 뭐 토요일 날 저끼리 그렇게 놀다 보니까 저, 저거, 어, 사람들끼리 지금 많이 번져가 있고, 한국에도 뭐 대구에 그 <clears throat> 신천지 교회 이런 데 많이 번져가지고, 왜냐하면 뭐 한두 시간 또 뭐 옆에 앉아가지고 노래 부르고 뭐 기도하고 이래서 하니까 그 공기가, 어, 공기 속에, 어, 전염병이 이제 실내에 갇혀가지고 그렇게 된, 어, 이제 많이 발생을 했고, 뉴, 제가 살고 있는 뉴저지도 지금, 어, 이백육십칠 명, 어, 어제 저녁에, 근데 뭐 오늘 아침에 또 뭐 새로 또 그 저기 검사하고 이러면 더 낮아지겠죠. 어, 더 높아지겠죠. 일어나는 게. 그 다음에, 어, 뉴욕에서는 뭐 거기도 한 여섯 명인가 죽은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뉴저지도 세 명이 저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우리가 아직까지 실행은 안 됐는데, 어, 중앙은행에, 어, 서 이제 거기 관계된 사람들, 이제 그쪽에서 근무했거나 근, 어, 어, 중앙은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이 지금, 어, 어, 우리한테 실제적으로 또 영향을 주는 정책을 지금 해야 되는데, 어, 그게 지금, 어, 섹션, 그게 미 연방법 섹션 thirteen three Authority, 그러니까 섹, 어, 어, 한국말로 하면은 뭐 십삼 조 삼 항의 그 연방은행법에 의해서 그, 어, 어, new facility, 그러니까 하나의, 어, 연방은행이 하나의, 어, 프로, 프로그램, 어, 정책을 할 수 있는데, 그 정책에, 어, 어, could lend company hit by the economic shutdown, 어, not merely bank and financial institution. 이걸 이제 그 번역하면은, 어, 어, 연방에서 하나의 정책을 할 수 있는 능력이죠. 법에 의해서 할 수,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 어, 우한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은, 어, 기업들, 그 다음에 은행뿐만 아니라 일반의, 어, 비즈니스, 그렇게 기업체에다가, 어, 대출을 해줄 수 있는 어, 그렇긴 뭐 담보든 무담보든 담보든 뭐 담보 중에도 또 부동산 담보다, 뭐 시설 담보다, 그 다음에 어, accounting receive receivable, 그러니까 뭐 한국말로 하면은 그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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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어, 물건을 주고 나서 그 저기 약속금 같은 거 그런 거를 담보로 중앙은행에 맡기고 뭐 중앙은행이 세운 뭐 일반 은행이나 이런 데 맡기고 거기서 대출을 바, 해줄 수 있는 정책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이제 어 중앙은행에 뜻 있는 사람들이 어, 어 지금 그걸 해달라고 하, 해야 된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이렇게 G G B C F, G as George, B as boy, C as uh, uh, capital F as uh, fund.